박찬민 씨, 이런 질문에서 좀 미안한데 만약에요, 가정을 해서 박찬민 씨 암입니다.
네.
이런 선고를 받으면 어떨 것 같아요?
그런 선고를 받고 싶지 않아요. <laughs> 네.
아니,
당연하죠.
아, 정말 생각도 하기 싫죠.
그럼.
네.
소름 딱 끼치잖아요.
네.
예.
그런 선고를 받으면은, 아이고, 이제 세상 끝나는구나. 다 살았구나. 다들 그렇게 생각하실 거 아니에요? 그죠? 두 분이 대답 안 하시네.
근데요, 선생님, 이분 앞에서 저희가 그런 말 하면 정말 혼나요.
예.
왜 그런지, 왜 혼을 내시는지, 어떤 분인지 먼저 만나보시겠습니다.
열을 넣어주면 우리 몸의 그 열에 대해서 적절한 생리적 현상이 일어나고 그 적절한 생리적 현상이 대부분 우리 피의 속도가 빨라집니다. 그래서 영양 공급이 잘 되고 또 노폐물도 잘 빠져나가고 그래서 이제 병도 치료가 되고 또 건강도 유지할 수 있는 이제 좋은 치료법이라 할 수 있습니다. 피부부터 이제 온도가 올라가게 되는데 어떤 열들은 피부만 데우고 안쪽으로는 열이 잘 전달이 안 됩니다. 그렇지만은 원적외선은 아주 특수한 성질을 갖고 있는 열인데요. 보통의 적외선은 우리가 사용하는 열은 대부분 적외선입니다. 보통의 적외선은 피부부터 뜨거워지고 몸 안 깊숙이로는 열이 잘 전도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원적외선은 그 원적외선의 특성상 피부에는 열이 덜 전달되고 피부 안쪽 몸 깊숙이 열이 아주 잘 전달된다고 이제 알려져 있습니다. 적외선보다 바깥쪽에 있는, 적외선 바깥쪽에 있는 것을 우리가 원적외선이라고 그렇게 하는데요. 원적외선도 모든 원적외선이 그렇게 특수한 성질을 갖고 있는 것이 아니라 특정한 주파수에 특정한 파장의 원적외선만 이제 그런 효과가 알려져 있는데, 대개 우리가 알고 있기로는 4마이크로에서 10마이크로 사이에 원적외선만이 좀 더 효과적으로 열을 전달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일봉 원장님 모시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잘해 주시죠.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예.
근데 박사님, 암 환자가 암으로 죽지 않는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그럼 암에 걸려도 다 산다는 얘기입니까?
암 환자가 암으로 죽기 어렵습니다.
예?
네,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응?
그럼 뭘로
뭘로 돌아가시나요?
뭘로 죽어요?
돌아가시나요?
이 공포심이죠.
어.
내가 암으로 죽을 수 있다는 공포심 때문에 우리가 무서우면 일단 밥맛이 떨어져요.
응.
어.
오늘 제가 여기 나올 때 촬영한다 그러니까 무서워서 점심을 못 먹었습니다. 그 정도예요.
그래서 이렇게 환자분들이 돌아가시는 거군요.
그렇죠. 우리가 밥을 안 먹게 되면 에너지가 없거든요.
네.
우리 몸이 다 전기로 돼 있습니다. 그 텔레비에 전기 안 들어오면 텔레비 꺼지는 거지 뭐.
예.
네, 그런 식입니다. 그래서 안 먹으면 죽는 거예요. 근데 안 먹는 이유가 암 때문에 안 먹는 게 아니라 암으로 죽을까 봐.
음.
네.
그런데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진짜 납양특집자란 말씀이세요. 밥을 안 먹으니까 이렇게 환자가 이렇게 죽는다 이렇게 하면 밥을 안 먹으니까 죽는다.
음.
저희가 겁나가지고 오늘 방송 와도 모르겠네요.
네.
암 환자에게는요, 그래도 잘 이제 치료하시고 그러면 나으실 수 있습니다.
음.
뭐 이런 식으로 위로를 하셔야 되는데 막 혼을 내신다고요?
그건 옛날 이야기입니다. 제가 젊었을 때는 의사들이 환자를 혼냈어요.
네.
네, 맞아요.
근데 이제 세상이 변해서 요새는 환자들이 의사를 혼냅니다. 그렇기 때문에 혼낼 수는 없고 제가 악을 씁니다. 안 죽어. 걱정하지 마. 이렇게 악을 씁니다. 네, 혼낸 적은 없습니다.
<laughs> 안 죽는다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이유가 분명히 있으실 것 같은데 왜 암 환자가 안 죽어요, 선생님?
네. 일단 왜 암이 걸리면 죽습니까? 이렇게 물어보고 싶어요.
우리는 많이들 죽었잖아요, 통계상으로.
아니, 많이 죽으니까요. 예.
네. 근데 암을 가진 채 죽은 거지 암으로 죽은 건지는 어떻게 아시는 거예요?
네.
그럼 암으로를 지닌 채 죽는 거죠.
네.
음.
암 자신이 우리 몸을 죽이는 건 아닙니다.
어.
잘 생각해 보세요. 지금 우리 최 선생님이 제가 보니까 뭐 몸무게 한 30kg 정도 되실 것 같아요.
아니, 선생님 아니에요.
너무 낮게 보셨어요.
<laughs>
네, 제가 되게 그 여성분들은 5kg 낮게 얘기합니다.
아, 아니에요.
네. 그런데 사실은 암이 걸리더라도 암세포가 몸에 있더라도 우리는 잘 안 죽거든요.
네.
그 이유는 제가 잠깐 사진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음.
네.
네.
네. 요게 이제 척추뼈고요.
음.
요게 이제 디스크인데 이 하얀 게 암입니다.
네.
그럼
저 뼛속에 들어있는 거예요, 지금?
그렇습니다. 척추 안쪽에 이제 하얀 암이 들어있는데 이 암이 볼륨이 얼마 정도 되냐면 대개 한 10g이나 5g밖에 되지 않거든요.
네.
예.
근데 이 10g이 3만 g을 죽일 수 없거든요. 그래서 암에 걸리더라도 암 자체로서는 우리가 죽기 어렵습니다.
또 선생님 쓰시는 방법, 무슨 온열 치료법이 있다고 들었거든요. 그게 좀 어떤 건지 좀 설명을 해주세요.
암이 열에 약합니다. 그래서 이제 열을 가하면 암이 잘 죽죠. 그래서 그 원리를 사용하는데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암을 익힐 수도 있습니다. 높은 온도를 주면. 네.
익혀버려요, 암을.
대개 이제 80도 정도 이상 주면 우리가 달걀 익듯이 암이 익어버리죠. 네, 그런 방법이 있고요. 또 하나는 이제 암세포가 열에 약하니까 암세포에 열을 많이 주고 정상에는 열을 적게 줘요.
네.
그러면 암세포만 따라 죽고요. 그리고 우리나라 이제 온돌 같은 건데요. 요 최근에 이제 미국에서 알게 됐는데 우리나라 온돌처럼 우리 체온을 약간만 올리거든요. 우리 몸의 면역세포가 벌쩍 눈을 깨요. 자다가 눈을 깨요.
어머나, 신기하다.
그래갖고 암세포를 쫓아서 당긴다는 거를 밝혀졌어요. 예, 그래서 사실 우리나라 온돌도 온열치료 일종입니다.
몸을 이렇게 덮여주면은 몸의 기능이 제 기능 한다는 말씀이세요?
맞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몸을 이렇게 올려주면은 우리 몸의 대사도 빨라지고 또 면역세포도 기운을 차리는 거죠.
네.
그러니까 뭐 반신욕 이런 게 몸에 좋다 그러는데 그것도 하나의 같은 원리라고 보면 될까요?
네, 그렇습니다만은 이제 그 반신욕도 몸에 좋은데요. 근데 그게 미국 연구소의 이제 결과에 의하면 한 12시간 정도 해야만 확실한 효과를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1시간 하고 이렇게 하는 거는 별 효과가 없더라. 이렇게 보고가 돼 있습니다.
오늘 나와주신 최일봉 박사님 정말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